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칠월 첫째 주의 영적 변화의 시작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올해의 중반을 넘어서며 칠월이네요. 이번 주는 단순한 달의 시작이 아닌 영적 재정렬의 시기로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일. 에너지적 변화와 내적 각성. 이번 주부터 영적 압박이 시작되지만 이는 여러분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새 시작을 위한 자극이며 오래된 패턴에서 벗어나게 할 것입니다. 이때 여러분은 신체적, 감정적 변화를 겪으실 수 있는데 아마도 이는 피로감, 긴장, 갑작스러운 감정 변화가 찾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에너지장이 여러분을 재정렬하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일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꿈과 상징을 만날 수 있는데 특히 꿈속에서 문, 열쇠, 사슬 등이 나타난다면 주목하세요. 이는 내적 해방을 상징하며 무의식이 변화를 준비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관계와 환경의 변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미묘한 변화가 느껴질 것입니다. 첫째, 낯선 연결. 이 낯선 연결에서는 기존 관계가 멀어지거나 새 인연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는 주파수 재정렬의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둘째, 환경적 신호. 기술적 문제, 즉 지피에스 오류, 와이파이 끊김이나 동물의 이상 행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에너지 변화가 주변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삼. 칠월 오일 결정적 순간. 이날은 특히 중요한 에너지적 전환점입니다. 첫째, 감정의 해방. 오래된 분노나 슬픔이 표면화될 수 있지만 이는 내적 성장을 위한 과정입니다. 둘째, 명확한 선택. 카드를 뽑거나 명상을 통해 직관에 귀 기울이세요. 우주는 여러분의 의도와 선택을 예민하게 감지하고 있습니다. 사. 주의사항. 첫째, 미끼의 주의. 주변에서 여러분을 과거 패턴으로 되돌리려는 유혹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은 죄책감이나 의무감에 휘둘리지 말고 현재의 주파수를 유지하십시오. 둘째, 작은 선택의 중요성. 이번 주의 결정은 향후 삼 개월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 의도적으로 행동하고 대담하게 선택하십시오. 이렇게 이번 주는 단순한 칠월의 시작이 아닌 영적 각성과 재정렬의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신체적, 감정적 변화, 관계의 재정비, 상징적 꿈을 통해 내면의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칠월 오일은 결정적 순간이니 직관에 귀 기울이고 미끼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작은 선택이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며 의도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함을 잊지 마십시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